실비아의 해보는 중. 추운 한국을 떠나 따뜻한 나라로 가고 있어요. 공항으로 향하는 길은 항상 조금 설레입니다. 라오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느낌은 생각보다 안 덥고 좋다였어요. 다음 날은 기차를 타고 루앙프라방으로 이동했어요. 창밖 풍경을 보면서 이번 여행은 조금 천천히 흘러가면 좋겠다고 생각해봤어요. 조용한 공간에 있으니까 제 마음도 같이 조용해지는 느낌입니다. 정말 기대했던 꽝씨폭포입니다. 사진으로 보던 것보다 물이 더 맑고 더 푸른 느낌이었어요. 해질 무렵 메콩강 위에서 맥주도 한잔 마셔봤어요. 노을이랑 같이 있으니까 괜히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. 야시장 구경도 했어요. 화려하진 않지만 정겨운 분위기가 참 좋았습니다. 다음날 새벽 탁발 체험도 해봤어요. 조용한 거리에서 잠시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이었습니다. 짧았지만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. 라오스는 조금 느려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곳 같았습니다. 이번 여행도 천천히 기록해보는 중입니다.